안녕하세요. 언제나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집바구니입니다. 오늘은 공기 좋은 숲세권에 위치한 빌라 소개해드릴게요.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왼쪽으로 폴딩 도어가 설치된 테라스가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수납력 좋은 팬트리 공간이 있고 화이트톤 인테리어에 골드 프레임 중문으로 깔끔한 전실입니다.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통창으로 개방감이 좋습니다. 벽면과 바닥이 폴리싱 타일로 시공되어 고급스럽고 천장에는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대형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조리 공간과 싱크볼이 분리된 십일자형 구조예요. 채도 낮은 베이지 컬러로 차분한 느낌을 주는데요. 어, 식기세척기와 비스포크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기, 건조기가 설치되어 있고 보조 수납장과 가스레인지가 있습니다. 넓은 창밖으로 숲이 보이는 채광 좋은 안방입니다. 왼쪽에는 포켓도어로 공간을 분리한 드레스룸이 있어요. 시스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정욕조로 고급스러움을 더한 서브욕실도 위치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베이지 톤의 이태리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세로로 길게 창이 나있는 숲조망의 두 번째 방입니다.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들도 채광이 좋고 크기도 넉넉하게 나왔어요. 이 층에는 넓은 야외 테라스가 위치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숲, 앞쪽으로는 신도시 시티뷰로 펜션 못지않은 조망이 매력적이에요. 이 층에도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요리하고 테라스에서 가족들과 식사해도 좋을 것 같아요.
테라스와 연결되어 있는 네 번째 방입니다. 보통 복층에는 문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전용 욕실도 있고 층고도 높아 생활하기 편할 것 같습니다. 조망이 매력적인 오늘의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언제든 집바구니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